직선이니까 직선이 뭐, 뭐에 평행하다고? 그지? 봐봐. 오호, x가 이를 놓고 이를 놓던 x에 삼을 놓은 그 값이, 그지? 이 두 점을 직, 두, 지나가는 뭐야? 이 직선이 x축에 평행하려면 이런 형태지. 됐어? x에다 이를 놓을 때 지나가는 점과 x에 삼을 놓을 때 지나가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이거 어딘지 모르지만 그럼 뭐야? 결국 얘네 둘은 뭐야? 그렇지. y좌표 같다는 뜻이야. 그림 안 그리면 너무 힘들지 않아? 다시 한 번만 할게. 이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있대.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있는데 x가 이일 때 어떤 점을 지나가겠지. x가 삼일 때 어떤 점을 지나가겠지. 근데 그 직선이 이거 뭐야? 그 직선이 이렇게 해서 만약에 봐봐. x축에 평행하려면 요렇게 하려면 뭐라고? 요 두 개의 y좌표가 같을 수밖에 없지. 봐봐. 선생님 한번 해볼게. 야, x가 이를 지나갈 때 여기고 x가 삼을 지나갈 때 여기다. 그럼 이거 직선이 뭐가 절대 x축이랑 평행할 수 있어 없어? 없지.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속도는 뭐야? 너희 놈아 에이 마이너스 일하고 뭐라고요? 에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에이 더하기 이가 이 y좌표가 같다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얘가? 그 그림을 그려야지 알잖아. 생각 봐봐. 이를 집어넣었을 때 값과 삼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 다르면 뭐가 돼? 절대 x축이랑 평행할 수가 없지? 어, 이거 어렵잖아. 자, 그래서 뭐가 돼요? A는 이거 넘어오면, 그지? 여기 마삼, 그지? 그러지 마삼, 그지? 그지? 그래서 A는 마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구하라 했잖아, 그지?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 이제 이, 이일 때, 그죠? A가 마삼인 걸 알았지? 자, 직선의 방정식 구하죠? 마삼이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지? 그 얘가 어딜 지나는 거야? 이, 마사, 또 삼, 마삼을 집어넣으면 돼. 마사 지난 거지? 그러니까 x가 이가 돼도, x가 삼이 돼도 얘는 어딜 지나간다고? 얘는? 그렇지. 마이너스 사 이렇게 지나가는 애란 말이야, 여기. 됐어? A를 구했으면 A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그죠? A를 여기다 대입하면 마사, 마사 나오니까, 아, 이 그래프는 뭐야? 직방은 뭐라고? Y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맞는 거지.